방금 목소리가 들렸어.
어째서 모두 날 괴롭히냐고.
얘기 하나 해줄게 너희들에게.
지구룡의 목소리? 어?
시온! 그래. 딱히 누군가를 다치게 하려던 게 아니야. 넌 그저 세상에 태어나고 싶었던 것뿐이야. 하지만 알아야 돼. 이대로 가다간 이 별이 엄청난 일을 당할 거야. 테라라, 부탁이야. 테라라? 오랫동안 고민해서 정한 네 이름이야, 테라라. 하지만 난 너하고 함께 갈 수가 없어. 그러니까 부탁이야. 나와 지상으로 돌아가자. 그리고 함께 살아갈 방법을 찾아보는 거야. 어, 테라라!
시온, 시온, 테라라는 어떻게 해야 돼?